네, 새로운 소식입니다. 섬레저에서 나온 섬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낚시 의자 빅 사이즈 이십삼만 삼천 원짜리가 올해 업그레이드가 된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인가? 색상이 두 가지네요. 브라운색이 있었고 기존에는 브라운이었거든요. 네, 새로 나온 건 퍼플. 우와, 이게 퍼플인가요? 오, 아름답고 예뻐요. 퍼플 색깔이 약간 보랏빛 나는, 완전한 보랏빛은 아닌데 어, 의자, 비, 브라운도 엄청 좋아요. 오늘도 막 몇 개가 주문 들어오고. 의자는 장시간 있기 때문에 필, 어, 좋은 의자가 필수라는 사실. 마법의 의자. 이제 타사와 비교를 거부하겠습니다. 그만큼 좋다고 럭셔리하고 견고함. 이제 브라운색이 기존에 나왔거든요. 근데 올해부터는 브라운에다가 퍼플을 추가했습니다. 오, 신규 색상 퍼플 추가. 오, 되게 굉장히 은은한데요. 요즘은 낚시도 컬러풀하게 합니다. 색상이 또 다르면 야외에 나가서 기분도 더 up됩니다. 더 아름답고 좋은 그 낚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규 색상 퍼플 추가되었네요. 섬레저에서 브이아이피 프리미엄, 섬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낚시 의자 퍼플 색상 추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제가 여자라서 그런가? 퍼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현금가 왕우대 주문하면 택배로 보냅니다.